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봐봐.
아, 너무 오랜만인데?
Hi 친구들.
솔저부터 해야지.
친구들 hi.
Hi.
라인하르트 장인이었어. 오, 우리 힐러 듀오 쩐나 착한데?
적의 공격까지 30초.
팀보 go go!
아, 이제 궁, 남의 것도 보이네?
어? 어, 나와.
어, 뭐야, 씨발, 패치 노트가 왜 안 보이지?
퍼센테이지. 아, 팀보공 세옹.
5, 4, 3, 2, 1.
아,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한 마리도 안 맞았다고?
안 맞은 것 같은데.
디바가 있어서 안 맞았나 보다. 위도우 있다.
위도우 있다, 위도우 있다.
죽었다 벌써.
아이고. 이따 말하자마자.
나 뛰었다 뛰었다.
뛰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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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었어. 아이고, 힐러 한 마리 죽자마자 이게 뭐야 이게. 우리 힐러 하나밖에 없다 지금.
야 뭐야?
빨리 가는 중.
밀렸어 밀렸어 밀렸어. 위에 윈스턴 못 잡으면 이건 밀렸어.
아니야, 나 있어, 나 있어, 나 있어. 아, 왜 아무도 없어 우리 팀.
아무도 없다니까.
백하자.
들어갈 수 있어, 들어갈 수 있어, 들어갈 수 있어.
아,
아, 개오반데?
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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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거점을 잃었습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일로와요 메르시님.
야, 위도우 좀 조심해봐.
위도우 위에.
왼쪽에 디바 있어. 윈스 뛰고.
석양. 정면 석양.
아, 기본 상태가 존나 안 나네. 말 보자마자 나왔어.
얘네 딸피 많어.
아, 힐이야.
아이고.
아니, 방벽을 드는 게 아니고, 씨.
까비, 까비.
아, 힐을 주고 나서 궁을 줘야지. 궁부터 주고, 씨. 애는 딸핀데 그거 줘서 뭐하게. 야, 잡어.
야타컷.
막았다 이거.
디바컷. 나 자탄 있어요?
아나야 힐러에서 고맙긴 한데 궁을 줘놓고서는, 아니 그게 아니라 나한테 궁은 줘놓고 나는 딸핀데 궁은 줘놓고 방벽을 안 든다고 뭐라 그래.
응. 너무 힐 밴 눌러고, 힐 밴 눌러고 그냥 달려가더라고. 어.
야, 그럼 궁을 줬는데 그러면 싸워야 될 거 아니야.
아이, 됐어.
<laughs>
아이, 싸우지 말고. 어. 2층에, 2층에. 어, 뒤로 돈다. 두 명.
야, 위에 위도우 있다. 왼쪽 2층에 위도우 있다. 지금 저 잔다 지금. 아, 저 죽이고 싶다.
석양, 석양. 어디야?
야, 왼쪽에, 야, 메르시, 메르시 왼쪽 2층에 옥상에 저거 있다고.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유.
나 자탄 쓰면은 반응 돼?
야, 윈스 딸피. 아, 윈스 딸피라고. 아, 개핀데 이거.
아, 방벽으로 다 막아주네. 아, 뭔가 너무 조금 부족해. 그래, 윈스턴 잡으려면 그걸 해.
화물이 경유지에
아, 밀렸어?
너 너무 들어간 거 아니야?
야, 우리 너무 여기 입구야. 여기 꺾이는 데서 막아야지. 아니 왜?
아,
뒤
자리야 컷. 아, 위도우를 좀 잡아야 되는데 왜 아무도 안 잡지? 그러니까.
왜 계속 팔아?
아, 이거 지는 거야?
화물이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버티고 있다.
아씨, 가만히 쏘는데 이거.
야, 오른쪽에 뭐 좀 잡아봐 저거. 뭐 저거 있어 있는데?
아, 저 뭐야? 어디서 쏘는 거야 위도우 지금?
저 끝에.
위도우 왼쪽 2층에 있는 거 아니야? 아니네. 정면에 있어. 위도우 정면에 있어.
자탄. 너 죽어라 있어?
어.
야, 위도우 위로 올라갔다. 왼쪽 2층으로 올라갔어.
올라왔어.
야, 이거 왜 안 죽어 이거?
아니, 상 모아서 죽여도 되고.
디바 짤.
네, 맞춰 죽여.
남은 시간
이도 짤.
석양 어디야?
저기.
위에. 석양 짤. 이거 빠지면, 초월 빠지면 쓴다?
야, 일단 끝까지 오는 건 막았다.
뭐 하는, 마이크 하는 애 아니야, 얘?
누구? 어?
마이크 키우는 애 아니야?
안 해.
아니, 저게 왜 파라를 계속 하는 거야? 왜 계속 고집하지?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내가 힐러 할까?
딜러 해, 딜러 해. 딜러 해.
그냥 내가 힐러 할까? 소닛 뭐 할래? 아, 저건 아닌가.
응? 왜? 한조 잘할 수도 있잖아. 한조 most네.
그래?
응.
정의의 이름으로. 영광스러운 전장에서 우리의 용기를 증명하세나.
아.
근데 그 뭐 승률이 좋진 않지만 한조가 어쨌든 그래도 할 줄 아네.
공격 시작까지 30초.
두려워 말게. 내가 그대들의 방패라네.
다리아 할까, 디바 할까.
야, 네가 킬들금인데 못 알아.
이 새끼가 문제인데, 안 바꾸잖아.
4, 3, 2, 1.
역시.
공격을 시작합니다.
아유, 정크 있나 보다. 정크 있다 저기 2층에.
정크 개피 짤. 나 피 없어 지금. 피가 필요해. 총알이 없다고.
행복 안 되는데.
야, 쟤 힐 밴이잖아, 힐 밴이잖아. 야, 권총 들지 말고.
야, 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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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야야, 아나야, 거기서 그렇게 쏘면 어떡해. 아, 솔저구나.
야, 씨발, 디바 내가 터뜨렸다.
내가 뒤에서 어그로 다 끌었다.
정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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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크 폭탄.
됐다, 먹었다, 먹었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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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먹어.
나중에
오는 애 재워버릴 테니까.
오케이. 쟤 리스폰 꼬였어.
아직
궁 있는 사람. 솔저뽕 가야 되나?
위에 솔저.
라인뽕 가야 되나?
솔저 좋겠다.
그러니까 2층 자리 잡아, 솔저.
나 있어.
아, 2층에 둘 있어요.
야, 오른쪽에 디바.
그러면 누가 박으면은 바로 줄게.
여기 위에 한조 있다. 꼭대기에 한조, 천장에 한조. 또 디바가 아, 안되겠다. 올라가면 죽겠다.
올라가네.
올라가면 죽겠다.
내려와, 내려와. 아, 자폭 있어? 힐 밴. 윈스턴 재워놨어. 아, 라인 줄게, 그냥. 아, 라인 거기 들어가면 안 돼. 뽕 못 받아. 아유.
야, 이거 뭐야?
그 방벽 때문에 안 된다니까. 윈스턴 방벽 때문에.
아니, 방벽 때문에 안 되는 건.
응. 응, 나 따라 들어갔다 죽었어.
나 죽겠다.
아, 딱 좋은데. 재워놨어. 빨리 와.
아니.
저기 개피야. 솔저 2층, 솔저 2층.
내가 할게, 내가.
응. 우리 화물 밀자, 라인 화물 밀자, 우리는.
아씨, 오른. 아, 나 화물에 있어.
응.
야, 오른쪽에 애들 좀 어떻게 해봐, 씨.
야, 힐러 다 봐, 힐러. 어, 오케이. 아, 2층에 솔저 있다니까. 너가 본다며.
야, 왼쪽에 2층에 솔저.
응.
메르시 잡았지? 이거 그냥 가는 거야. 그냥 가는 거야.
그냥 계속 밀어, 계속 쭉쭉.
이거 그냥 가는겨.
응.
나 힐 들어와야 되는데.
아, 지금 나 죽었어.
야, 이거 어디야? 어디서 뭐 오는 거 같다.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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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에 한조, 2층에 한조.
야, 화물 밀어, 화물 밀어.
야, 안 보여, 안 보여. 디바 안 보여.
오케이, 오케이. 화물 밀었어, 밀었어.
응. 우리 궁 최대한 빨리 모으자, 좀.
오케이. 이거 잡자, 이거. 오케이.
화물 3명.
응, 나 밀고 있어.
어디였어, 윈스?
윈스 날라갔어. 응, 나 궁극기 60.
아, 쟤네, 우리 밀려, 아, 끝까지 안 밀렸지, 우리.
응, 우리 끝까지 안 밀렸어. 겐지.
아, 안 잘렸네. 씨.
나이스, 나이스.
아미라스.
야, 솔저 솔저 개딸피. 오케이.
끝.
오케이.
재원아.
수고링.
마지막까지.
최고의 플레이.
우리 편이야? 우리 편이야.
아, 이때 자탄 잘 쐈어.
잘했다. 수고.
잘 가요.